오늘도 예배 잘 오셨습니다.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. 주님, 감사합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예배의 시간 동안 말씀으로 하나님을 직접 만나기를 원합니다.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마음들이 존재합니다. 염려도 있고 또 걱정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또한 실망되는 마음도 있고 또 기대되는 마음도 있습니다. 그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만을 우리가 갖게 하여 주옵소서. 마귀와 세상이 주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구별하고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그 마음을, 말씀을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입니다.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. 마가복음 십이 장입니다. 일 절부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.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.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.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자 상속자니 자 죽이자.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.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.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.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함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시니라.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. 예수님이 비유로 주시는 말씀인데 당신에 대한 비유입니다. 그 비유는 포도원의 비유입니다. 포도원 주인이 있습니다. 하나님이죠. 하나님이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. 이 세상을 만들고 그리고 그 포도원을 만들면서 그 위에 울타리와 망대 모든 것을 다 만들고 대신 농부들에게 그 포도원을 새로 주고 떠납니다. 다른 나라로 떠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즉 모든 것을 만든 것은 주인입니다. 포도원 전체를 다 만들었습니다. 허나 주인은 잠시 그 땅을 떠나서 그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를 받고서 주고 그리고 나서 그곳을 떠나 있는 겁니다. 상상을 해보니까 이 농부들이 그 포도원에 세를 주고 그 포도원에서 일하고 소득을 얻는 것, 그게 어떤 것인가 보니까 나쁜 조건이 아니에요. 즉 자기의 수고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아요. 포도원 주인이 다 만들어 놓은 겁니다. 농부들이 만들어 놓은 게 없어요. 단지 농사를 지어서 유지하고 수익의 일부를 주인에게 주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자기는 거기에 있는 수익 중에 또 일부를 자기가 충분히 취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 얼마나 감사한 조건인지 모릅니다. 농부의 입장에서는 내 돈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내 재산이 들어간 것도 아닙니다. 그래서 열심히 일해서 많이 일해서 많이 얻으면 그 중에 내가 많이 일하고 또 그 중에 일부분을 세로 주면 되는 겁니다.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 그런데 이제 세를 받기 위해서 종을 보냈는데 주인이, 근데 이 농부들이 그 종을 때려서 보냅니다. 그래서 다시 다른 종을 보냈더니 이 농부들이 그 종을 심지어 죽이기까지 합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종들을 많이 보냈더니 더러는 때려서, 때려서 보내고 또 더러는 또 죽이기를 합니다. 어이없는 일이 발생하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에는 농부가, 아니 그 주인이 자기 아들을 보냅니다. 아들을 보내면 당연히 그 권위에 복종하고 순종해서 아들이기 때문에 이제 자기에게 순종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농부의 생각은 다릅니다. 아들이야말로 죽여야 될 대상입니다. 상속자라는 거죠. 그리고 생각하죠. 아들을 죽이면 그 포도는 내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한 겁니다. 왜 이렇게 농부들이 이렇게 됐을까? 처음부터 그랬을까? 아니요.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. 그 포도원을 맡아서 지내면서 잠시 그곳을 맡은 세를 내는 사람이 자기가 주인이라고 착각한 겁니다. 그리고 욕심이 들어온 겁니다. 그러다 보니 이런 일을 행하게 되는 거죠. 지금 세를 내는 걸 세를 안 낼 수도 있는데 내가 주인이면 이 모든 소득 다 내 것이 되는데, 그리고 지금 세를 내고 있는 것도 너무 아깝다는 거죠. 그 욕심이 들어가니까 이들은 바로 이런 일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욕심은 우리를 이렇게 만듭니다. 욕심은 내 것이 아닌 것을 내 것으로 착각하게 만듭니다. 그리고 욕심은 죄를 낳아서 심지어 사람을 죽이고 사람을 때리고 그 모든 소득을 내 것이라고 사기를 치는 것 같이 하게 되는 것. 그건 욕심 때문에 생겨나는 겁니다. 그럼 과연 이 농부들이 이런 죄를 범치 않으려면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될까요? 첫째는 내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 가져야 합니다. 우리의 삶이 여러분 굉장히 힘들고 괴로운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나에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농부가 하나도 내 재산이 투자되어진 것도 없고 내가 거기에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았는데도 매일 매달 얻을 수 있는 소출이 있고 그걸로 가정을 꾸릴 수 있고 살 수 있다는 것, 그것에 감사하면 이런 일은 있지 않습니다. 내가 누군데 이걸 나한테 맡기고 갔나? 여러분, 이 감사가 있습니까? 그런데 이 감사가 우리는 없습니다. 당연한 걸로 생각합니다. 어느 순간에는 이건 당연히 내가 받아야 되는 것이고 뭐든 당연한 걸로 생각합니다. 감사가 사라진 자리에는 당연하다고 여기는데 당연한 건 여러분 아무것도 없습니다. 고마워할 줄 알아야 되고 감사할 줄 알아야 되고 하나님에게 늘 엎드려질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. 지금의 삶에 여러분 감사함을 회복하십시오. 그러면 이와 같은 농부의 짓은 하지 않게 됩니다. 두 번째는 내가 잠시 포도원을 맡은 청지기라는 것을 자각해야 됩니다. 내가 주인이 아니라는 겁니다. 청지기여서 여러분 누리지 못하는 걸까요? 아니요. 대부분 누릴 수 있어요. 일하면서 얻는 소득의 일부를 내가 가져갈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일하면서 내 만족도 얻을 수 있고 충분히 살아갈 수 있어요. 그런데 청지기라는 걸 잊는 순간 그때부터 욕심이 들어오고 그때부터 죄를 범하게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청지기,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자기가 꾸렸습니까? 만들었습니까? 아니죠. 하나님이 만들어서 다 만들어서 주고 누리고 먹고 즐거워하며 살라고 주셨습니다. 그런데 그 소유는 누구 겁니까? 하나님 거죠. 단 하나 선악과 먹지 말라는 것, 그거 하나 명령해 주셨는데 생각해 보니까 그것까지 내가 갖고 싶은 거예요. 이제 더 이상 청지기가 아니라 내가 주인 되고 싶은 겁니다. 그때부터 문제가 생겨나는 겁니다.
여기 있는 농부들이 마찬가지입니다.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문제가 생깁니다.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지금의 삶을 내 것이라고, 당연히 내 것이에요 라고 말하는 순간에 우리는 청지기가 아니라 내가 주인된 삶 사는 겁니다. 돈도 내 것이고, 내 자녀도 내 것이고, 내 직장과 비즈니스도 내 것이고, 내 취미생활도 내 것이고, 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조금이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세를 달라고 하면, 하나님에게 당연, 당연히 드려야 될 걸 달라고 하면 그때 우리는 못 견뎌야죠. 내 것인데 왜 이걸 달라고 합니까? 왜 뺏어갑니까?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한테 우리가 원망하고 울부짖어요. 당연히 하나님 건데. 여러분, 잘못된 생각 버려야 됩니다. 우린 청지기입니다. 왜 청지기입니까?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맞이하는 순간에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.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아닙니다. 우리 인생의 주님은 이제 예수님입니다. 예수님이 이끌고 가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. 청지기의 삶을 사는 겁니다. 감사함으로 맡겨진 이 잠깐 동안의 우리의 삶을 기쁨으로 살고 감사로 살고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고 주님을 위해 사는 겁니다. 이게 분명하지 않고 이게 흐트러지면 내가 주인입니다. 다 내 것인데 왜 내 것 가지고 자꾸 빼앗아 갑니까? 왜 내 것 자꾸 하나님 방해합니까? 힘들게 합니까? 청지기가 말할 수 없는 것을 말하게 되는 겁니다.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, 이건 굉장히 비극적인 내용입니다. 오늘 내용은. 그런데 이 내용이 우리의 내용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내 삶이 이런 모습일 수 있습니다. 빨리 돌이켜야 됩니다. 첫째, 감사함을 가지십시오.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십시오. 둘째, 청지기임을 분명히 명심하십시오. 내 것이 아님을 명심하시고 욕심이 아닌 당연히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나의 삶, 시간, 모든 것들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분께 기쁨으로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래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얼마나 넉넉하고 감사한 것인지 모릅니다. 누릴 수 있는 것 충분히 있고 우리가 만끽할 수 있는 것 충분합니다. 있는 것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우리는 청지기입니다. 나는 청지기입니다. 내가 주인 아닙니다. 내 인생의 주인 내가 아니고 이 물질의 주인도 내가 아니고 심지어 자녀도 내 것이 아닙니다.
직장도 비즈니스도 내 것이 아닙니다. 하나님 맡겨주신 것입니다. 그로 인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많고 기쁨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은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합니다. 감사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